자녀가 초등학교 같은 반 학생에게 연필로 눈이 찔렸는데도 학교폭력으로 인정받지 못했다는 학부모의 주장이 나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7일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는 연필로 눈알을 찌른 가해 학생을 전학 보내주세요 라는 청원글이 올라왔는데요. 자신을 피해 학생의 부모라고 소개한 청원인은 수업 중 과제 제출을 위해 줄 서 있던 제 아이에게 가해 학생이 뒤에서 다가와 연필로 눈을 내리찍었다며 눈꺼풀도 아니고 눈 아래 상해를 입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아이의 눈이 12mm 정도 찢어져 눈 안에 내용물이 흘러나와 대학병원에서 응급수술을 받고 각막을 세 바늘이나 꿰매야 했다면서 자칫 더 깊거나 조금만 옆으로 갔었어도 실명, 뇌손상, 신경손상의 사망까지도 이를 수 있는 상해였다고 설명했는데요. 그러면서 일상생활용품이 상해 도구가 되어 아이는 심리상담을 받으며 학교 문턱을 넘어가는 것조차 용기를 내야 하는 상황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청원인에 따르면 해당 학교는 이번 사건을 학교 폭력으로 결론짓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청원인은 사건이 어떻게 된 일인지 질의할 때 분명 가해 학생이 공격하는 줄 알고 내가 찔렀어요 라고 실토했음에도 가해 학생이 어리고 증거가 불충분하다며 학교폭력이 아니라고 한다고 억울함을 드러냈습니다. 해당 학교의 학교폭력위원회는 이번 사건을 학생 간 발생한 안전사고라고 판단해 가해 학생에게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고 피해 학생과는 여전히 같은 반에서 지내도록 했다는데요. 이에 청원인은 이제 1학년인 피해 학생에게 2학년에서 6학년까지의 시간 동안 같이 다니라고 하지 말고 가해 학생을 전학 보내달라. 제발 가해자와 피해자를 같은 학교에 다니지 않게 가해자를 전학 보내는데 동참해 주시길 간절히 바란다고 호소했습니다. 또 그는 이번 학교폭력 상해 사건을 재검토하고 피해자가 안전하고 안심할 수 있는 기본 교육의 권리와 기본 인권을 되찾을 수 있도록 가해 학생의 전학 촉구에 동참해 주길 간절히 바란다고 요청했습니다. 해당 청원은 9일 오후 2시 기준 3,600여 명의 동의를 받은 상태입니다. 매일 새로운 이슈, 매일신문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